레전드 야구 선수랑 대결을 하실 건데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전설의 투수다. 아, 이 정도만 해도 훌륭한 것 같은데.
아이고, 뭐 골프 선수 택, 택도 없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아, 골프 선수가 누가 졌다 쳐. 오! 됐어? 잘 던졌어?
아니, 야구 왜 이렇게 빨리 그만둔 거야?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윤석민입니다. 네. 저 혼자인가요, 오늘은?
어, 혼자가 아닙니다.
아, 그래, 누가 있어요?
오늘 그 레전드 야구 선수랑 대결을 하실 건데요.
어, 아니, 야구 선수들 골프 못 치는데. 오늘 골프 대결 아닌가?
일단 야구 선수를 한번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어, 바로요. 오, 대박!
아이고, 안녕하세요.
전설의 투수다.
아이고, 반가워요. 아.
정말 유명한 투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어렵게 모셨는데
어, 네, 안녕하세요. 전 국가대표 야구선수 윤석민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윤석민 선수의 도쿄에 갖다 붙이는 어프로치 실력을 보고서 기획을 했는데, 이제 손으로 던지는 것이 정확한지 골프채로 치는 것이 정확한지
아, 잘 쳤다. 어, 네네. 아, 근데 제가 알기로 저 레전드 야구 선수분이 아마 많이 녹슬었을 거예요. 저한테 안 될 것 같은데.
평소 잘 아시는 분이신가요?
야구를 좋아하긴 해서 저도 티비로는 봤는데 실제로는 이제 처음 보는데, 아, 진짜 생각보다 되게 못생기셨네. 네? 그리고 또 류현진, 김광현 선수랑 또 한때는 삼 인방으로도 불리셨던 분인데,
이제 오늘 대결하시는 선수가 프로 골퍼에 도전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어, 아, 골프 선수는 아닌가 보네요, 아직.
혹시 그 골프 치시는 거 한번 보셨나요?
보긴 봤어요. 잘 치긴 잘 치던데 뭐 그 정도 해가지고 뭐 되겠나 싶더라고요.
네.
아, 저분이 그러면 오늘 어떤 대결을 하나요?
대결은 삼 라운드로 진행이 되는데요.
네네.
일 라운드는 홀에 가까이 붙이기 대결입니다.
골프는 치고 야구는 던져서.
예, 골프공을 던져서 홀컵을 기준으로 어느 공이 제일 가까운지.
어, 예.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손으로 던지는 게 정확하지 않을까요? 저한테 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라운드는 이제 농구 골대에 넣는 적은 시도를 해서 넣은 종목이 이기는 대결이거든요.
네네. 어, 어. 네네. 오케이. 아, 테니스 공을 많이 던져봤는데 이게 좀 가볍거든요, 공이.
네.
그래서 좀 제구가 안 되더라고요. 이게 좀 무겁고 야구공이랑 비슷하면 제구력이 되는데 아닙니다.
아,
핑계 안 되겠습니다. 예, 뭐 뭐든 좋아요.
아, 예, 예.
예, 뭐 국대 출신인데.
레전드 선수는 삼 라운드는 저희가 이제 볼링핀을 준비를 했는데 어느 종목이 더 많이 쓰러뜨리는지.
네네. 오, 아, 볼링핀도 재밌을 것 같고, 이 칠십구 야드는 과연 그 선수가 칠십구 야드를 던질 수 있는가, 이게 좀 키포인트일 것 같고, 제가 뭐 일반인이 아니고 저는 국가대표를 했던 야구 선수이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아마 완벽할 거라고. 골프장이고 여기가 골프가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이 골프인으로서 꼭 이겨서 그 윤석민이란 야구 선수분께 패배감도 좀 안겨드리고, 예, 이 골프란 이런 거다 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번 대회도 골프 의류 플랫폼 지데이에서 제작 지원을 받아서 만들어지는, 그리고 지금 입고 계신 의류도 지데이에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어우, 네. 옷이 정말 따뜻하네요. 예. 지금 한 몇 도죠?
어, 영하 이 도네요.
영하 이 도예요.
예.
어, 나 지금 한 영상 한 십 도인 줄 알았어요. 정말 따뜻해.
아, 착용감도 괜찮으신가요?
예, 어, 착용감 너무 괜찮고, 이거 편해요. 뭐, 스윙 뭐 문제 없고, 예, 골프 의류 플랫폼 지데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그럼 일 라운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가시죠.
자, 이제 골퍼에 도전하시는 윤석민 선수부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부터 바로 가나요?
예.
네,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예. 바로 그냥 붙여버리겠습니다. 와, 공이 이렇게 뜨는구나. 오. 오, 깜짝아. 들어간 줄 알았네. Good shot, good shot.
혹시 저 정도는 가능하신가요?
와, 아, 이 형도 좀 빡세겠다. 근데 제가 누굽니까? 예, 국대 클래스. 오, 싱글복이다 이제. 어이? 짧았다. 야, 이 정도만 해도 훌륭한 것 같은데. 에이, 이거 아니, 내가 쳐도 더 잘 치겠다. 아, 이게 뭐야, 이게 뭐 골프한다며.
어떠세요?
와, 이거 뭐 별거 없는데? 아니, 뭐 계속, 계속 짧게 치네.
어이.
에이, 씨, 어디다 치는 거야. 아, 이분 이래가지고, 아니, 골프 칠 수 있겠어요? 아우, 진짜 답답하네. 터라! 아, 이거 뭐 골프 선수 택, 택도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아, 골프 선수가 누가 졌다 쳐. 아니, 치는 거 보니까 진짜 뭐 별거 아니네요. 뭐 왜 골프 한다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던지는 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야, 그래도 이게 야구장이 아니어도 좀 던질라 그러니까 좀 설, 설레이네요. 어? 우리 또 윤프로가 좀 봤으면 좋겠네. 던지는 게 얼마나 정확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에 전기 온다. 괜히 막 어깨 아픈 척하고 핑계 또 댈라 그러네. 하! 아, 좀 짧았다. 아, 이거 뭐 해볼만한데 이거. 어? 긴장되지? 나도 한번 던져볼까? 잘 던질 수 있는데 나도 잘 던졌어. 아, 이거 맞고 왜 오른쪽으로 튀어? 더 왼쪽에다. 다. 오. 아니, 또 왜 절로 튀어? 와, 이 야구선수 맞아요? 아니, 뭐 계속 비슷한 대로 던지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공을 갑자기 이상한 데로 던지지? 아, 이게 스핀이 없으니까 힘드네, 던지는 게. 오! 됐어? 잘 던졌어?
우와.
오, 까비.
오.
들어갈 뻔했어. 와, 이게 깃대 맞았으면 들어갔겠다. 와, 아니 야구를 왜 이렇게 빨리 그만둔 거야, 이, 이 선수. 와, 이게 공이 안 쓴다. 이게 던지는 게 좀 불리하네 내가. 아, 휘면 안 돼, 휘면 안 돼. 아, 이게 너무 굴러가 공이. 됐다. 서, 제발 서. 그린 맞으면 넘어가네. 내 공은. 굴려야 되는데. 좀 낮게. 좀 던지고, 좀 던지고. 낮게 던져야 된다. 앞에 맞고. 와, 또 들어갈 뻔했어. 와, 그래도 살아있네. 살아있네요. 와, 역시 레전드인가? 와, 진짜 잘 던지네. 야, 칠십구 야드에서 거의 스트라이크예요. 아니, 이거 내가 너무 불리한 거 아니야? 아니, 나는 지금 다 잘 던졌는데 맞고 다 나가버리네. 아, 골프채 줘봐, 씨, 나도 치게. 뭐 예상대로 제가 이겼죠. 예, 골프장에서 하는 거니까. 뭐 어, 생각외로 저는 이 칠십구 야드 거리가 날아가는 것도 진짜 신기하고, 어떻게 던져서 저기 살짝 그 깃대를 비껴간 게 두 개 있었거든요. 뭐 대단하지만 저의 승리라는 일 승. 그 다음 종목은 뭐예요? 농구, 테니스공 농구, 볼링. 그거는 진짜 지진 않을 것 같아. 윤스프로 실력이 좀 별로더라고.
빙의 승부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기대해 주십시오. 다음 대결은 제가 한번 진짜 보여드리겠습니다.